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올 여름 시장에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구월과 시월 이 눌림목 구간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현재 마지막 조정 이후 박스권이 형성되면서 횡보하는 구간을 볼 수가 있죠. 아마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은 HJ중공업의 이 횡보 구간이 도대체 언제 끝나는지, 그리고 상승이 나와줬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일 겁니다. 우선 저는 올해 삼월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줄 때부터 HJ중공업의 상승을 말씀드렸었는데요. 거래량이 이렇게 미친 듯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윗꼬리를 달고 더 이상 상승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 공매도 세력들의 매집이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리고 사월 달에도 동일한 모습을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똑같이 거래량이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윗꼬리를 달고 더 이상 상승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팔월 달인데요. 이전 삼월 달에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 눌러줬던 저항선을 뚫고 나서부터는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막상 보면 이렇게 동일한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때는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고 팔월 이후부터 거래량에 동반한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원전사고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할 때 세력들이 한 번 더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현 시점 중요하게 봐야 될 구간이 바로 이 이만 사천오백 원 구간인데요. 이전 상승 시 저항선과 조정 구간에서의 지지선, 그리고 지지 및 저항을 반복을 하면서 현재 이 저항선을 계속해서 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HJ중공업의 방향성은 이 저항선이 뚫린 이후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나와주게 될 텐데요. HJ중공업의 개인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상승 시기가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우리들이 들어가야 하는 진입 구간과 반등이 나왔을 때 얼마에 팔고 나와야 하는지 이 매도 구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 분석 영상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HJ중공업의 상승 이유와 앞으로 어떤 흐름을 그려갈 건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자세히 얘기 드릴 거니까요. HJ중공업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영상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만 투자하셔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눌러주신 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HJ중공업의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절대 바뀐 게 없습니다. 왜냐면 최근 나온 이 기사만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미국 조선 재건에 일본이 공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고 나서면서 한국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이 오피셜적으로 얘기를 해줬죠.
이 조선 재건에는 한국이 파트너다라고. 그러니까 이 마스가의 수혜를 한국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간접적으로 한국의 조선 기술력이 일본의 이 조선 기술력보다 앞서고 있다라는 걸 미국이 입증을 해준 겁니다. 이게 이 에이치제이중공업한테는 정말 중요한데요. 미국이 먼저 나서서 한국의 조선 기술력이 훨씬 더 낫다라는 걸 입증을 해줬다. 당연히 미 엠알오 수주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더 직접적인 호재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국내 최초로 건조될 이 해양경찰청 천구백 톤급 다목적 화학방지함을 육백팔십팔억 원에 수주를 했습니다. 이번 수주는 조달청이 실시한 가격, 기술 능력평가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일 순위 업체로 선정이 되면서 성사가 된 건데요. 화학방지함은 화학물질 분석장비, 유화수기, 사고 선박, 예인 설비 등을 갖추고 해상화학사고 대비 대응 업무를 주로 하는 함정을 말합니다. 일반 선박보다 더 높은 안전성이 요구됨에 따라 고도의 선박 건조 기술이 필요하며 해외에서도 미국, 독일, 이 스웨덴 등 일부 선진국에서만 운용할 정도로 특수한 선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특수선 분야의 전문성과 기술력을 인정을 받아서 국내 최초의 최첨단 이 다목적 화학 방지함 건조사로 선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미 엠알오 수주를 앞두고 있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국내 조선사 중 기술력으로 일 위에 선정이 되어 국내 최초의 선박을 수주한다. 그리고 특수선 분야에서 압도적인 이 기술력을 자랑한다는 말은 마스가를 앞에 두고 기술력을 인정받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까지 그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는 압도적인 호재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에이치제이 이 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절대로 깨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주가의 상승 원인이었던 본질이 전혀 깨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지금 주가 봐라, 하락을 하고 있잖아. 이미 선반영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하락하는 이유가 뭘까요? 정말로 충격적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집중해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우선 이 종목별 증권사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제이피모건 서울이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폭발적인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최근 움직임을 보게 됐을 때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 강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뭐야, 이 횡보 구간 이후에 반등을 보여준다면서 그런데 왜 외인들이 이탈을 하고 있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주포 세력이었던 이 제이피모건이 왜 매도를 하고 있어? 이거 완전 조정 시그널이잖아 라고 생각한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면 앞으로 이 HJ중공업은 조선 섹터에서 가장 강한 상승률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내년 초 이 미국의 마스가가 잡혀 있어요. HJ중공업은 이미 이 엠알오의 첫 계약을 공개하면서 본격적인 마스가 수주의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규정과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는 이 미 해군 군수 지원함 정비 계약을 국내 중형 조선사 중 최초로 따내면서 시장의 발판을 마련을 해놨다고요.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HJ중공업의 주가가 상승을 하면 어떻게 돼요? 결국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HJ중공업의 대체잔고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건데요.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 대체잔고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이 대체잔고는 과연 뭘까요? 결국 대차, 이 주식을 빌린다라는 거예요. HJ중공업의 이 공매도 세력들이 주식을 빌려서 HJ중공업을 매도하기 위해서 대차를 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대차 잔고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의 잔고다. 그런데 이 공매도 세력들, HJ중공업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 같으니까 이 대차 잔고를 늘리면서 HJ중공업에 의도적으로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HJ중공업의 상승 모멘텀인 이 마스가와 지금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의도적인 주가의 하락 구간을 만들면서 빠르게 숏커버를 치면서 공매도를 상환하려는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악의적인 움직임이라는 거죠. 그런데 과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매도를 던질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HJ중공업의 이 추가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졌을 때 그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여기 이 고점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개인 주주분들이 가장 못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결국 이 HJ중공업의 본질은 바꾼 게 하나도 없는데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데 주가가 바뀌었으니까 HJ중공업의 본질이 깨졌다, 기업의 가치가 내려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래 구간에서 매도를 던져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주가가 내려간 상황에서 이렇게 매도를 던져주면 결국 이 공매도 세력들이 숏커버를 진행하면서 그대로 상한을 해서 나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매도를 던져줄 게 아니라 오히려 뭐를 해야 된다? 고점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라고요. 그래야지 이번 하반기 나왔던 손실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왜? 마스가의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국내 최초로 다목적 화학 방지함 수주를 따냈습니다. 게다가 미 해군 이 엠알오 수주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마스가 진입을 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엠알오 사업을 넘어서 미 해군함 직접적인 건조에 가장 먼저 뛰어들 조선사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HJ중공업의 본질은 전혀 깨지지 않았다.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는 매도를 던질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를 잡아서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HJ중공업의 추가 상승 관점은 절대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고점과 저점의 이 변동성이 큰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 말을 믿고 따라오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으로 HJ중공업이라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문자만 남겨주시면 HJ중공업의 실시간 이 매수 타점과 우리가 언제까지 HJ중공업을 끌고 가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HJ중공업 어차피 올라가는 거네. 그러면 나는 장기 투자를 해야겠다. 굳이 사고팔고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마인드였으면 주식시장에서 이 돈을 잃는 사람들은 없어야 돼요. 삼성전자 매수해놓고 십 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돈 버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그런데 왜 개인들은 이 삼성전자에서조차도 매도를 던지고 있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사람은 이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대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음봉이 뜨면 누구나 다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하죠. 그리고 눌리게 되면 비중을 조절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만약 내 예상치보다 강한 변동성이 만들어지면 어때요? 이 공포에 매도를 하고 눌림목이 더 나오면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개인분들, 여기서 추가 매수하신 분들 있나요? 아마 없을 겁니다. 왜? 무서우니까. 나도 물릴 것 같으니까 여기서는 매수 진행을 못한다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강한 반등이 만들어지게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 못했던 개인 투자자들이 후회가 되니까, 욕심이 나니까 지금은 매수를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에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한다고요. 그런데 지금 시장이 어떻다고요? 공매도 잔고가 역대 최고치를 달성하면서 대차잔고에서의 강한 매도 물량이 발생이 되게 됐을 때는 강한 변동성, 즉 하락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렇게 됐을 때 장기 투자 관점에서 추격 매수를 진행했던 개인들도 결국 매도와 이 패닉 셀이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이 추격하던 태도는 결국 감정적인 투자를 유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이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변동폭이 큰 종목이에요. 주가가 상승만 하면 너무나도 좋죠. 하지만 개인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못하는 게 바로 이 아래 구간에서의 변동성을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이 추격을 하는 게 아니라 변동성이 강해질 수 있는 시장에서는 미리 대비를 하고 적절하게 대응을 해 나가는 게 타율을 높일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수익률까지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HJ중공업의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고 있는 거니까요. 믿고 따라하고 싶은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번호를 띄워드렸죠. 공일공 삼구오삼 이구이이 번으로 HJ중공업이라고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법, 현 시점에 우리들이 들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과 반등이 나와졌을 때 우리들이 팔고 나와야 하는 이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HJ중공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읽고 실시간 대응법 꼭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문자를 보내려고 하는데 번호를 외워서 문자로 치기 번거로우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요. 간편하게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는 이 링크를 더보기란에 달아놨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자동으로 제 번호와 종목명을 입력할 수 있게끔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궁금하신 종목명 그리고 급등 혹은 탐색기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종목에 대한 매도 목표 금액과 제 탐색기를 많이 남기시는데요. 원하시는 요청사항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자 하나 보내드리고 끝이 아니라 저와 소통하면서 같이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용을 길게 남기면 부담스러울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종목의 매도 목표가라든가 급등 혹은 제 매수 탐색기가 갖고 싶다 하시면 탐색기라고 남겨주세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알아야 그에 맞춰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편하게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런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직 제 말을 믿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저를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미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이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신뢰가 쌓였는데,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십일월 삼일날 신호드렸던 지놈앤 컴퍼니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진입 신호와 매수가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수가 삼천삼백십 원 이하로 진입 이후 매도가 육천육백 원 이상에서 자율청산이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반등 재료와 함께 우리들이 진입하고 빠져나와야 하는 정확한 가격을 정해드리고 있는데, 지놈앤컴퍼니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자를 그어놓은 구간이 십일월 사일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주면서 최근까지도 매수가 대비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오일 신호드렸던 동운 아나텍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만 팔백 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삼만 천백 원 이상에서 자율청산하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이 반도체 기술력의 다각화로 세계 최초 타액으로, 즉 침으로 이 혈당을 측정하는 의료기기의 상용화 임박 재료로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동운 아나텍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십일월 오일 나갔던 매수 신호예요. 동일하게 매수 신호 이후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이 주도 안 돼서 가파른 상승 추세를 보여줬고 십일월 초에 말씀드렸던 매도 금액까지 빠르게 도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칠일 신호 드렸던 로킷 헬스케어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금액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삼만 칠천이백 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매도가 팔만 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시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연속된 흑자와 에이아이 재생 의료 재료로 추가 반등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십일월 칠일 드렸던 매수 신호고요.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 뒤 곧바로 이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면서 팔만 원이 넘는 가격대까지 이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 드렸던 파이버 프로인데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동일하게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어요. 매수가 육천이백 원 이하로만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 만 천오백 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입 당시에 이 독보적인 광섬유 센서 기술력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과 방산, 우주항공 등 이 고부가 가치 수주 확대로 반등 전 미리 신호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 파이버 프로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십일월 십사일 드렸던 매수 신호시 차트입니다.
신호 드린 이후에 한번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금 신호 드린 가격대에서 저항선이 생기면서 곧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때도 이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은 매도 청산을 하고 나왔죠. 이처럼 이 단기 급등 종목으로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에게 신뢰를 쌓은 만큼 더 이상 혼자 고민하고 후회하는 투자가 아니라 성공적인 투자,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앞으로의 변동을 예측해서 미리 대비하고 투자를 하고 싶다. 반등하는 거 보고 남들 추격매할 때 맘 편히 팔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이구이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까지 가져왔는데요. 앞으로 이 주식시장을 주도해서 이끌어갈 이 주도주가 뭐냐면 최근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뭔가요? 바로 이 로봇 섹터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올라가셨을 거예요. 왜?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잖아요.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여기도 적어놨는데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역부터 따졌을 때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섹터의 특징이 과연 뭘까요? 아무래도 이 value에 대한 기대감을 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피비알 지수, 자본 대비 시총을 따져봤을 때 이 피비알 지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피이알 지수 같은 경우에는 백 배가 넘는 종목들도 정말 허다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고평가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이의 로보티즈가 될 수밖에 없는 로봇 히든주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장의 관심을 받지를 못했어요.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 로봇에서 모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아마 아실 거예요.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섹터가 처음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 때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업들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로봇 시장을 다른 의미로 뭐라고 부르나요? 바로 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부르죠. 그만큼 에이아이와 연관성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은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잘 만드는 회사들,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부터 나왔지만 결국 흐름은 어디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소프트웨어, 이 에이아이 솔루션을 해주는 회사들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히든 종목이 에이아이 솔루션, 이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최근 시장의 흐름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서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세력들이 굉장히 급하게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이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월부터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왔어요. 하지만 얘네들은 갭하락을 띄웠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요? 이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갭하락을 띄우면서 개미 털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가지고 왔고, 우리가 이 유통 비율을 보게 됐을 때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원래는 칠에서 이 팔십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퍼센트밖에 되질 않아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 삼십 퍼센트 상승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에서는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왔는데 꼭 몰래 가져가서 돈 주고 파는 애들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한 마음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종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핸드폰 꼭 잘 확인해 주시고, 제가 지금 뭐 전재산을 넣어라, 지금 가지고 있는 목돈을 다 넣어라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률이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이 여윳돈만 넣어놓더라도 충분히 내년에 다시 한번 투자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과거부터 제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뢰가 가겠지만, 오늘 처음 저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뢰가 분명히 안 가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명이라도 받아가세요. 왜? 정말 슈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 초까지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그때라도 매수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 본 노력 꼭 보상으로 받아가자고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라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이이구이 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구독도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